미스터로또 현재 시청률이 좀 연달아 참패를 겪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참패를 겪고 있을까? 이에 대해서 적잖은 분들께서 그냥 재미가 떨어진 거 아니냐, 이제 전 시즌 가수가 나오다 보니까 단순히 흥미가 떨어져서 시청률이 자연스럽게 빠지는 게 아니냐 라는 의견을 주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에 미스트롯 혈력강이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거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재미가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미스터트롯 시즌3가 한다거나 혈력강 남자편이 하지 않는 이상은 이 프로그램이 다른 프로그램에 영향을 미치기가 어렵습니다. 아니 그러면 도대체 왜 시청률이 이렇게 떨어지고 다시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기 멤버가 조명을 제대로 못 받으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모든 예능 프로그램이 다 그렇습니다. 인기 있는 멤버가 제대로 조명받지 못하고 자주자주 방송에 나오지 않으면 시청률이 떨어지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당연히 인기 있는 멤버가 많이 나오면 그 사람이 좋아서 보는 사람들은 그 방송을 더 많이 보게 되는 거고, 이 사람이 너무 자주 안 나오면 좀 재미가 오늘따라 좀 없어지네? 다른 것 좀 볼까? 해서 채널 돌리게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스페셜 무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단독 무대 딱 하나만 있는데 어떻게 사실 시청률이 크게 오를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박서진님 팬카페에서 우리 서진님 열심히 응원해야 된다, 시청률을 올려야 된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무려 4만 답별이 철치부심 마음을 독하게 먹고 열심히 보고 있는데 왜 안 오르냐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여러분, 현재 현존하는 대한민국 거대 팬덤 중에서 가장 크다고 하는 임영웅님도 단순 순수하게 그 팬덤의 힘만으로 시청률 못 올립니다. 그렇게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뇌피셜이냐 뭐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시니까 제가 이건 진짜 실제 자료를 가지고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률 1%는 몇 명이 본 걸까라는 게시물이 있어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시청률 1%는 50만 명, 통상 전문기관에서 통계를 낼 때 1%를 대충 30몇 명, 30몇 명을 제가 잡습니다. 보통 그 정도 저희가 계산을 하고 대충 1% 올랐다 하면 이 정도는 많은 사람이 봤구나, 근데 그렇게 판단을 해요. 이런데 박서진님의 팬덤은 현재 4만이고 임영웅 씨의 팬덤도 그래봐야 20만 명 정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시청률을 1%씩 올립니까? 순수 팬덤의 힘으로. 순수 팬덤의 힘만으로는, 코어 팬덤의 힘만으로는 시청률을 그렇게 확 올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올릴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일반 시청자들이 이것을 재밌어 해야 되고, 단순히 팬덤을 떠나서 대다수의 국민들이 이 프로그램을 봤을 때 재미가 있어야 되고 여기 내가 매력을 느껴야만 시청률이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박서진님이 보여줬던 매력과 그 무대에 있었던 그 주는 감동과 그 재미있는 흥미도가 실제로 많은 대중에게 인정을 받고 재미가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 미스터 로또가 4%, 5%가 아니라 6%, 7% 이렇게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회복이 안 된다. 더 이상 이게 또 안 돌아온 이유는 큰 인기 있는 멤버, 그 수십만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시청하게 만들었던 그 인기 멤버가 제대로 조명되지 못하니까 시청률이 오를 수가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딴 게 아니었습니다. 이번에 가장 크게 시청률이 정말 박살나게 된 거는 박서진님의 미스터로또 점수 조작, 네, 점수 조작 논란이 터지자마자, 네, 이게 진짜 불거지자마자 그때부터 시청률이 야금야금 떨어지더니 이번에 요일 바꾸면서 안 돌아오는 겁니다. 이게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민심이 정말 바닥을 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top7 띄워주기 지금까지 있었던 거? 오케이. 네, 그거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 그런데 와, 점수 조작을 해? 이게 사실 납득이 안 된다는 겁니다. 싱어게임 시즌 3가 방송하는 그때 목요일 때 딱 그 기간이 겹쳤는데 그 기간 동안 박서진님이 싹 다 연패했습니다. 그것도 점수가 너무 말도 안 되게 낮게 나왔고 캐릭터 애매하신 분들, 진욱씨 그리고 최수호씨 그 사람들이랑 붙었을 때만 점수가 이상하리만치 너무 낮게 나오는 그런 현상이 발발했고, 거기에다가 더불어서 그 반대편 가수들은 뭐 무대를 똑같이 평이하게 불러도 점수가 너무 잘 나오는 그런 양극화가 벌어지면서 이것은 누가 봐도 조작일 수밖에 없다라는 의심을 사게 되었죠. 그런데 이렇게 논란이 좀 불거지니까 TV조선에서는 또 말도 안 되는 조작 행보를 또 보여주었죠. 이 논란 터지니까 반대로 박서진님의 점수를 다시 원래대로 잘 나오게 해주고 또 붙는 다른 가수들의 점수를 너무 내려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한 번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어느 정도 수준 있는 가수들이 노래방 기계로 노래를 불렀는데 점수가 그렇게 똑바로 안 나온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좀 조작을 해도 좀 사람들이 좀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에서 조작을 쳐야지, 너무 노골적으로 조작을 쳐버리니까 이건 뭐 감동도 없고, 네, 재미도 없고, 그나마 재밌는 게 노래방 기계 점수로 그냥 대결 붙는 뭐 이걸로 그나마 재미 포인트가 있었는데 그 재미 포인트마저 본인들 스스로 날려버리니까 그냥 남아있던 일반의 정마저 그냥 점점 점점 빠져나가는 겁니다. 이러한 흐름은 팬덤의 힘으로는 못 잡아요. 단순히 고정 팬덤, 코어 팬덤의 힘으로 이 시청률의 누수 현상은 절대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막을 방법은 딱 한 개입니다. 달라지는 모습 보여주는 거. 요거 더 재밌는 모습 보여줘서 이제 떠나간 민심을 다시 잡아오는 거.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최근 들어서 미스터 로또에서 좀 달라진 모습을 조금 보여줬습니다. 노래방 점수 조작을 이제 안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지난 회차에서 박서진님이랑 또 박소원 군이랑 그때 한번 대결을 붙었었는데, 그때는 제가 알기로 박서진님이랑 박소원 군이랑 점수 차이가 한 1, 2점밖에 안 났고 거의 98대 100이었나요? 그 점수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서원 군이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이거는 납득이 됐습니다. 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진욱씨랑 대결 또 붙었는데 둘 다 무대를 너무 잘 불렀고 박서진님도 노래를 시원시원하게 잘 불렀기 때문에 점수가 100점 나와서 진욱씨를 이겼습니다.
지금까지는 박서진 스나이퍼라는 그런 캐릭터를 사실 T조가 만들어 주어서 진욱씨가 그런 캐릭터를 갖고 있었지만 이제는 그런 이미지 그냥 포기하고 다시금 정상화를 만들려는 그런 미스터 로또 제작진 측의 그런 노력이 보이고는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스터 로또 제작진 측에서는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딴 거 아닙니다. 미스트롯 시즌3가 이번에 힘들거든요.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건데 이번에 현악강 때문에 화요일엔 밤이 좋아 시청률이 완전 나락을 가버렸고, 심지어 미스트롯 시즌3도 그나마 대중의 픽을 받던 가수들이 하나 둘 탈락을 하면서 특정 소속사 밀어주기 똑같이 하더라고요. 박서진님이 떨어졌을 때랑 똑같습니다. 똑같은 현상이 똑같이 일어나고 있어요. 심사 말 안 되는 거 똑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미스트롯 시즌3도 이번에 성공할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현재 이번에 성적표가 너무 안 좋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와중에 미스터 로또마저도 완전히 점점 더 바닥을 찍고 있으니까 그러면 후속 프로그램도 미래가 없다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MBN에서도 이제 남자 버전 현악가 한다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도 이렇게 힘든데 남자 버전까지 또 가버리면 더 미래가 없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현 상황에서 TV조선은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직까지 그래도 4%대라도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미스터 로또 다시 한번 시청률 올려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동안 쌓아놨던 탑세븐의 어떤 이미지, 캐릭터 만들기 다 포기하고 지금 일단 다시 한번 정상화를 만들어보자. 예전에 다시 인기 있었던 그 폼을 다시 한번 더 찾아보자. 이런 방향으로 다시 지금 전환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것도 회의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시청자들이 실망을 너무 많이 했어요. 실망이 너무 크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TV조선에서는 뭐 한 번만 좀 기회를 달라, 네, 이런 식으로 편집을 바꾸고 조금씩 조금씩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은 보여지기는 하나, 획기적인 기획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뭐 정말 뭐 새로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 이런 구도에서 큰 차이가 발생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제 생각은 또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뭐 이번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 그런 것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